미국과 이스라엘이 테러 집단으로 규정한 하마스를 분쇄 해체시키는 대신 온건파인 팔레스타인 자치정부와 접촉하고 나서 주목을 끌고 있습니다. 하마스가 이스라엘 기습 과정에서 100명 이상 납치했으며 그중 64명은 가자지구로 끌고 가 인질로 삼고 있는 것으로 추산되고 있습니다. 9월 미 CPI 소비자 물가가 3.7%로 전달과 같고 근원 소비자 물가는 4.1%로 소폭 내려가 금리 동결 가능성을 높이고 있습니다. 사회보장연금이 내년에 3.2% 올라 한 달 평균 $50 오른 $1,907씩 지급됩니다. 21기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 워싱턴 협의회가 공식 출범하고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워싱턴 뉴스 투데이입니다. 미국과 이스라엘이 팔레스타인들 가운데 테러 집단으로 규정한 무장세력 하마스를 분쇄 해체시키는 대신 온건파인 팔레스타인 자치정부와 접촉하고 나서 주목을 끌고 있습니다. 토니 블링컨 국무장관은 이스라엘을 방문해 미국이 항상 이스라엘 편에 설 것임을 거듭 공약한 후에 금요일에는 요르단에서 온건파인 팔레스타인 자치정부 무하마드 아바스 수반과 만나게 됩니다. 한면택 기자가 보도합니다.
하마스와 이스라엘의 전쟁이 종전으로 가느냐 아니면 확전되느냐 중대기로에 서고 있습니다. 미국과 이스라엘은 팔레스타인이 강경파 테러 집단인 하마스와 온건파인 아바스 수반이 이끄는 자치정부로 분열돼 있는 상황을 활용해 분리 대응하려는 것으로 시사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과 미국은 특히 가자 지구의 근거지를 두고 이번에 이스라엘 국경 타운들을 기습해 무자비한 대량 학살을 저지른 하마스를 사악한 행위를 저지른 테러 분자들로 규정하고 해체, 즉 끝장내는 작전을 펼 것으로 워싱턴 포스트가 보도했습니다. 이스라엘은 가자 지구에서 하마스를 끝장내려 한다고 공표했습니다. 이스라엘은 하마스의 사악한 행위를 보면 짐승들과의 싸움을 벌이고 있는 것이라며 국가 간 전쟁이 아닌 테러와의 전쟁 차원에서 하마스를 해체시키는 작전에 돌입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토니 블링컨 국무장관은 이스라엘의 수도 텔아비브를 직접 방문해 이스라엘의 베냐민 네타냐후 총리와 회담을 갖고 미국은 항상 이스라엘 편에 설 것이라고 공약했습니다. 토니 블링컨 국무장관은 이스라엘에 이어 금요일에는 요르단을 방문해 서안지구를 통치하고 있는 팔레스타인 자치정부 마흐무드 아바스 수반을 만나게 됩니다. 미국의 이런 움직임은 중동 평화를 위해 팔레스타인의 독립국가로 향하는 협력에 온건파인 아바스 수반과 협력을 재개하되 테러 집단 하마스는 이스라엘이 끝장내도록 유도하려는 전략으로 해석됩니다. 하마스 분쇄와 해체를 위해 이스라엘은 가자 지구를 전면 봉쇄해 전기와 식량, 연료, 물까지 차단하고 있으며 대대적인 공습을 갈수록 강화하고 있습니다.
유엔이 가자지구의 인도적 재앙이 우려된다며 구호물자의 긴급 투입을 촉구하고 있으나 가자지구로 들어가는 출입구를 이스라엘과 이집트가 허용할 조짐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가자지구 접경 지역에 대규모 병력과 무기들을 집결시키고 있고 36만 명의 예비군들에게 동원령을 내리고 가자지구에 쳐들어가 지상전을 폄으로써 하마스를 해체시키겠다고 다짐하고 있습니다. 하마스가 100명이 넘는 인질들을 실제로 살해하기 시작한다면 이스라엘 지상군의 가자지구 침투도 즉각 이루어져 피비린내 나는 전쟁으로 격화될 것으로 우려되고 있습니다. 가자지구에서는 6일 동안 이스라엘의 공습으로 어린이 447명, 여성 248명이 포함된 1,417명이 사망하고 6,300여 명이 부상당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스라엘 측에서는 1,200여 명이 사망하고 2,800명 이상이 부상을 당했습니다. 미국인들은 최소 25명이 사망하고 20여 명의 생사가 확인되지 않고 있는데 그중 여러 명이 인질로 잡혀 있을 것으로 우려되고 있습니다. WKTV 뉴스 한면택입니다.
미국의 9월 CPI 소비자 물가가 전달과 같은 3.7%에 머물고 근원 소비자 물가는 4.1%로 소폭 내려가 약보합세를 보였습니다. 이에 따라 연방준비제도는 올해 남은 11월 1일과 12월 3일 등 두 번의 회의에서 모두 기준금리를 동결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는 것으로 경제 분석가들과 투자자들은 내다보고 있습니다. 안혜린 기자가 보도합니다.
미국의 두 가지 물가지수 가운데 대도시 물가를 보여주는 CPI 소비자 물가가 9월에 전달보단 0.4% 올랐으나 전년보다는 3.7%를 기록해 8월과 같게 나왔습니다. 고용 열기와 유가 급등으로 CPI 물가가 대폭 오를 것으로 우려됐으나 월간 상승률은 오히려 둔화됐고 연간 상승률은 제자리에서 약 보합세를 기록한 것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게다가 변동이 심한 식품과 에너지 가격을 제외한 코어 CPI, 즉 근원 소비자 물가는 8월 4.3%에서 9월에는 4.1%로 소폭 내려갔습니다. 연방노동부가 12일 발표한 9월 CPI 소비자 물가에서는 식품 가격이 전달보다는 0.2%, 전년보다는 3.7% 오른 것으로 전체 추세보다 둔화됐습니다. 에너지 가격은 휘발유 가격의 상승으로 9월 한 달 동안 1.5% 올랐으나 폭등했던 지난해에 비하면 0.5% 내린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반면 9월 CPI 소비자 물가가 아직도 높은 3.7%에서 제자리한 주된 원인은 렌트비를 포함한 주거비가 여전히 많이 오르고 있기 때문으로 분석됐습니다. CPI 소비자 물가에서 3분의 1이나 차지하고 있는 주거비는 전달보다 0.6%나 대폭 올라 전년보다는 7.2%나 오른 수준을 기록했습니다.
교통비는 전달보다 0.7% 올라 둔화됐으나 전년보다는 9.1%나 상승해 있습니다. 각종 서비스 비용은 전달보다 0.6% 올라 연간으로는 5.7% 오른 수준을 보였습니다. 그나마 미국 경제에서는 강세와 보합이 혼조세를 보여 기준금리 동결 가능성을 높이고 있는 것으로 경제 분석가들과 투자자들은 해석하고 있습니다. 10월 6일 발표된 9월 고용지표에서는 일자리를 33만 6천 개나 늘리는 고용 열기를 다시 보여 물가가 흔들리게 되며 연준이 올해 안에 한 번 더 0.25포인트 기준금리를 올릴 것으로 예상됐습니다. 그러나 CPI 소비자 물가가 9월에 8월보다 같거나 약 보합세를 보여 기준금리를 동결할 여지가 다시 생긴 것으로 풀이되고 있습니다. 메리 데일리 샌프란시스코 연방은행장은 최근 언급에서 현재와 같은 경제와 신용 상황에서는 연준이 추가 행동할 필요성이 줄어들고 있다며 올해 안 기준금리 동결을 시사했습니다. 기준금리 추세를 추적하고 있는 CME그룹의 투자자들은 이날 CPI 물가가 발표된 직후 연준이 기준금리를 동결할 가능성에 대해 11월 1일에는 당초 70%에서 일주일 만에 90%까지 급등시키고 12월 13일에는 당초 55%에서 이제는 60.5%로 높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WKTV 뉴스 안혜련입니다.
미국의 은퇴자 6,700만 명이 받고 있는 사회보장연금이 물가 인상을 반영해 내년 1월부터 3.2% 인상된다고 사회보장국이 발표했습니다. 그럴 경우 한 달 평균 $50 오른 $1,907씩 지급됩니다. 미국의 은퇴자 6,700만 명이 받고 있는 사회보장연금과 빈곤층 750만 명이 지원받은 현금보조 SSI의 월 수령액이 내년에 3.2% 인상된다고 사회보장국이 발표했습니다. 이는 올해와 지난해 인상률에 비하면 상당히 낮아지는 것입니다. 사회보장연금의 인상률은 물가 급등에 따라 올해에는 40년 만에 최고치인 8.7%나 인상됐고 지난해에는 5.9% 오른 바 있습니다. 사회보장국은 매년 물가 인상률을 반영해 콜라라는 생계비 조정액을 결정해 지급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소비자 물가는 지난해 6월 9.1%까지 치솟아 정점을 찍은 후 연속 금리 인상 여파로 1년 만인 올 6월에는 3%까지 낮췄다가 7월에 다시 3.2% 오름세로 돌아섰으며 8월과 9월에는 두 달 연속 3.7%를 기록했습니다. 사회보장국의 결정에 따라 6,700만 명의 사회보장연금은 2024년 1월부터 3.2% 오른 액수로 지급되고 750만 명의 SSI는 올 연말인 12월 29일부터 인상돼 제공됩니다. 사회보장연금은 한 달 평균 $50가 인상돼 현재 $1,848에서 $1,907로 오르게 됩니다. SSI 현금 보조는 현재 $914에서 $943로 인상됩니다. 사회보장국은 이와 함께 사회보장세와 같은 세율을 적용하는 소득 상한선이 현재 16만 200달러에서 내년에는 16만 8,600달러로 상향 조정된다고 밝혔습니다.
이로써 내년에는 연소득 16만 8,600달러까지는 근로소득의 직장 근로자일 경우 본인 7.65%, 고용주 7.65%씩 부과받고 자영업자들은 본인이 15.3%를 모두 내게 됩니다. 16만 8,600달러를 넘는 고소득자들도 소득과는 상관없이 사회보장세로 7.65% 또는 15.3%를 부과받습니다. 하지만 물가 급등으로 직격탄을 맞고 있는 시니어들은 사회보장연금이 인상되더라도 물가 상승에 못 미치기 때문에 생활고가 극심해지고 빈곤층으로 떨어지고 있습니다. 연방 센서스가 최근 발표한 미국의 노인 빈곤층은 2022년 현재 7명 중에 1명이나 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2021년에 10명 중에 1명에서 급증한 것입니다. 정부 지원이 완전 끊긴 데다가 물가가 9%에서 1년 만에 3%로 진정됐다고는 하지만 아직도 4%에 가까워 생필품 구입과 의료비 납부에서 큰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CNBC가 지적했습니다. 헬스케어 비용 지출을 보면 미국민 전체는 소득에서 7%를 차지하고 있는 데 비해 시니어들은 소득에서 12 내지 16%, 많게는 24%나 차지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21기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 워싱턴 협의회가 11일 공식 출범식을 갖고 새 출발을 알렸습니다. 윤석열 정부 아래에서는 처음으로 구성된 건데요. 특히 이번 출범식에는 한국에서 김관용 수석 부의장이 직접 참가해 평화통일에 대한 강연을 진행하기도 했습니다. 출범식 현장을 안혜렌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윤석열 정부에서 처음으로 구성된 21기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 워싱턴 협의회가 공식 출범했습니다. 김관용 수석 부의장이 직접 출범식에 참석해 린다 한 회장이 이끄는 워싱턴 협의회의 활동을 기대했습니다. 한국에서 직접 참석한 김관용 수석 부의장은 이날 대통령을 대신해 린다 한 회장과 임원들에게 임명장과 위촉장을 수여했습니다. 이날 타이슨스 코너의 메리엇 호텔에서 열린 행사는 오후 5시부터 민주평화통일 회원들과 관계자, 내빈들을 모시고 시작됐습니다. 이날 국민의례, 애국가 제창, 순국선열과 호국 영령에 대한 묵념으로 시작된 식은 의장인 대통령의 영상 메시지 상영으로 이어졌습니다.
우리 재외평통위원들께서는 글로벌 한인 인재 네트워크를 이루어 대한민국이 글로벌 중추국가로 발전하는 데 힘을 모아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우리의 자유통일을 향한 여러분 모두의 활약을 기대합니다.
이어 김관용 수석 부의장은 자문의원에게 위촉장을 전수했으며 선서 대표들을 따라 자문위원 선서를 진행했습니다. 린다 한 워싱턴 협의회 회장은 이날 개회사에서 워싱턴 협의회는 본국 정부의 힘에 의한 평화통일 정책을 적극 지지한다고 밝히며 그에 부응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우리 워싱턴 협의회는 본국 정부의 힘에 의한 평화통일 정책을 적극 지지하고 부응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어 강일한 미주 부의장과 조기중 워싱턴 총영사, 글렌 레비 연방 하원 의원, 그렉 스칼라투 미 북한 인권위원회 사무총장의 축사가 있었습니다. 이날 북한 인권위원회 사무총장 그렉 스칼라투의 완벽한 한국어 연설은 참석자들의 감탄과 감사를 이끌어냈습니다. 이날 참석한 민주평화통일자문회는 7분과와 회장단으로 이루어졌으며 기획홍보분과, 통일교육분과, 공공외교대외협력분과, 여성분과, 체육분과, 문화예술분과와 청년분과로 15명 이상으로 이루어진 분과원들과 함께 민간, 공공외교로서도 한몫할 수 있도록 힘을 모았습니다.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의 회장단은 회장 린다 한을 필두로 수석부회장 최철호, 간사 이문영, 부간사 김주리 홍준기, 감사 크리스티나 신, 총무 제인 박, 부총무 이선숙, 서기 조수빈, 회계 및 행정실장 이루리로 꾸려졌습니다. 이날 출범식은 2부 평화통일 강연회 강사 김관용 수석 부의장의 평화통일 강연과 3부 정기회의, 2023년도 주요 업무 추진 실적 및 계획 보고, 회의 안건의 심의와 의결, 지역협의회 임원 선임과 운영 방향 및 사업 계획들을 나눈 뒤 폐회하였습니다. WKTV 뉴스 안혜련입니다.
이상으로 워싱턴 뉴스투데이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